그러니까 제가 몸이 아팠을 때도 저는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내 인생은 끝났구나. 내 모든 계획은 다 물거품이 됐구나.
음.
아, 내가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됐나. 막 그렇게 저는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었어요.
음.
사실은 그것을 통해서 삶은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거든요.
음. 머리로 또 이해를 해서 전체가 나라고 머리로 이해를 잘못하면 이게 부작용이 또 있을 수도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전체를 나라고 관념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도 또 살짝 들거든요. 이게 여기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관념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해봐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수행도 해봐야 되고 하면서 이게 체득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내, 내맡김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내려놓고 내맡기세요 자꾸 하면 한 번에 안 되거든요.
음. 음.
왜냐면 내가 그 불안하잖아요.
음.
어, 불안한데 그걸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 경험이 쌓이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어, 할 수 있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체험이 되게 중요하고 어, 실, 그게 이제 실제 삶에서가 돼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수행 따로 삶 따로 하면은 안 돼요. 그러면 계속 괴로워요.
음.
네, 제가 그, 거기서 이제 계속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행할 때는 좋은데, 그러니까 명상할 때는 좋은데, 명상에서 나오면 내 삶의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계속 괴롭고. 왜냐면 계속 집착이 있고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짜증나고 화나고 그러, 그렇잖아요.
음. 음.
그런데 내가 내려놓고 내맡기면 거기, 거기서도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행하는 명상 동안에 내가 번뇌가 없잖아요.
음.
고요함 속에 있잖아요.
음.
그럼 내가 생활하는 중에 고요함은 뭘까요? 내가 어떤 집착이나 막 고집이 없으면 고요해지죠. 머리에서 제잘거림이 딱 입 다물잖아요.
음. 음.
어떻게 되든 난 좋, 괜찮다는데 나는 삶의 뜻에 맡기겠다는데 얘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져요.
음.
에고가, 에고가 죽어요.
음. 음.
에고가 잠잠해져요.
음.
그러면 그 수행이 이어지는 거죠. 내 삶에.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삶과 수행이 하나로 이제 연결이 되죠.
음. 그러니까 생각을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약간의 집착 부분이 또 있었었거든요.
음.
생각이 없어야 된다. 이제 점점 점점 얘기를 해보면 생각이 무조건 없는 게 좋다, 없어야 된다가 아니고 판단할 때는 하고 대신에 이제 집착하지 않고 결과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 <laughs> 어, 아, 이건 넘어가야겠네요. 까먹었습니다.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은 그냥 괜찮아요. 생각이 일어나는 거는 단지 생각, 생각과 내가 동일시됐을 때가 문제예요.
음, 음,
생각과 내가 동일시가 되면 그게 문제가 되지만 동일시 되지 않은 생각이나 감정이나 어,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런 해가 없어요.
음, 음,
통증이 있다? 통증이 있네? 어, 생각이 있네?
음,
상관없어요.
음,
근데 그 어떤 생각이 내가 동일시돼서 내가 괴로움이 느껴지는 순간 이건 벌써 생각이 나와 동일시가 된 거예요. 그럼 그걸 딱 알아차려야 돼요.
음.
그 순간에.
이 동일시라는 부분이 의식이 걸로 딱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와 하나가 된 상태인 거죠.
음, 음, 음,
거기에 집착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집착하지 않으면 아무런 해가 없어요. 그냥 생각이 나한테 어떤 해로움을 끼칠 수 없어요.
음,
내가 그 생각이 떠올랐다고 해서 막 생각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 있어요.
음,
막 부정적인 생각이나 뭐 이런 게 떠오르면 그러면 그냥 아, 생각이 떠올랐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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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지나가는 개 고양이 보듯이 하면 돼요. <laughs> 그냥 떠올랐구나. 근데 거기에 내가 어, 두려워하거나 어, 거기에 대해서 막 반응을 하면 이제 거기에 벌써 말린 거죠.
음, 음, 음,
네. 그렇지 않은 한, 내가 말리지 않은 한 걔는 그냥 왔다가 지나가요.
음, 음, 음,
응? 왔다 지나가네? 이렇게 그냥 냅두면 되는데 괜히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고 겁내고 어, 그렇게 하면 어, 내가 거- 오히려 이제 거기에 이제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냥 지나가는 생각이나 감정이나 이런 게 떠오르거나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
음, 음. 지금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어쩌면 음, 그 이제 내맡기게 되면 내맡기게 되면 난 거지가 돼도 괜찮아. 약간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나 지금 모, 모르지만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라고 될까 봐 그게 무서워서 <laughs> 내맡기지 못하는 약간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
네. 그것도 생각이잖아요. 지금 생각.
네, 네, 네.
그 생각이 진짜일까요?
음,
그게 진짜 그럴까요?
음.
그건 그냥 생각, 번뇌, 번뇌.
그쵸. 그냥 생각이죠. 지나가는 강아지.
사실이 아니에요.
네.
어, 아니에요.
음.
지나가는 그냥 강아지예요.
<laughs>
그럼 지나가게 냅두시면 돼요. 네.
음.
그거에 대해서 그것까지 내맡기세요.
음.
가장 좋은 것을 준다는데 나잖아요.
네.
그러면 내 그 선호도나 이런 거를 고려를 한단 말이죠.
음.
내 타고난 특성이나 재능이나 이런 내가 가지고 이 세상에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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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조하고자 하는 욕구 이런 것들이 그대로 오히려 더 잘 드러나요.
음.
그걸 내가 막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내, 내 생각이나 내 에고가 그걸 막고 있는 거지.
음. 음.
오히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간섭하지 않으면 뭐 잘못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내가 거기서 에고가 거기서 비켜주면 오히려 더 잘 이게 표현되고 드러난다는 거죠.
음. 음. 음.
정말 내가 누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여기서 이 세상에서 하고 싶은 게 뭐고 이걸 더 잘 알 수 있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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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데 세상의 어떤 관념이나 그런 거 통념 때문에 아, 내가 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구나.
음. 음.
나는 이, 이게 좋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구나.
음.
나는 어, 뭐 B라는 사람이었구나.
음.
그래서 나에 대해서 오히려 더 그러니까 아무런 선입관 없이 잘 알게, 알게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뭐 마음 공부 측면에서 보자면 현실이 힘든 게 그게 좋고 나쁘고라고 말할 수가 어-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현실 때문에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몸이 건강해질 수 있을까? 이런 지혜롭게 살려면 전체 나와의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아직 부족할 때 이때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지혜롭게 살, 사는 방법이 뭘까? 라는 부분에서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혜롭게 산다는 게 어떻게 사는 것인가?
어, 일단은 현실을 내가 뭐 대출금을 갚아야 하고
음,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일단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요.
네. 음, 음,
있는 그대로. 네. 왜냐하면 내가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현실이 바뀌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내가 대출금을 받아, 갚아야 된다라는 상황이면 일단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상황을.
음,
마음에서. 근데 만약에 그걸 안 받아들이고 거부하면 왜 나만, 나는 대출금을 받아, 갚아야 하나.
음, 음,
내 친구는 엄마 아빠가 집을 사줘서 <laughs> 편하게 사는데 나는 왜 그래야 하나.
음, 음,
그러면 괴롭죠. 그래, 그렇게 되면 오히려 이상한 짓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막, 어, 야, 그 어디 투자하면 <laughs> 담보하게, 어, 엄청나게 뭐 해준대, 막 이런, 이런데, 그러니까 판단을 지혜롭게 못할 수가 있거든요, 오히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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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오케이 하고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걸 받아들인 거예요. 아, 내가 받아들였어요. 마음이 고요해지잖아요.
음,
그러면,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될까?
음,
어, 그러면 내가 뭐 지출을 줄여야 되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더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고 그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면 돼요. 번뇌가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현실을 받아들이니까 현실과 계속 싸우면 안 돼요.
음,
내가 내 마음을 들여봤을 때 내가 현실과 싸우고 있는지 그거를 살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돼요.
음, 음,
내가 현실과 싸우고 있으면 나는 괴롭고 삶이 나를 도와주지 않아요. 난 삶, 삶하고 계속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것이 내가 보기에는 내가 지금 대출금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건 내 생각이라는 거죠.
음. 음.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더 크게 될 수도 있고 더 많은 것을 얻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나는 모르는 거예요.
음.
나는 몰, 나는 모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냥 나는 내 할 일을 합니다 하고 현실하고 같은 편을 먹어야 돼요.
음.
그랬을 때 내가 판단이 흐려지지 않고 지혜롭게, 어, 판단을 내리고 또 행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몸이 아팠을 때도 저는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아, 내 인생은 끝났구나. 내 모든 계획은 다 물거품이 됐구나.
음.
아, 내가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됐나. 막 그렇게 저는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었어요.
음.
사실은 그것을 통해서 삶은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그 상황이 왔을 때 그러니까 그냥 yes 해야 돼요. Yes.
음.
현실이 왔을 때. 그리고 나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그냥 하면 돼요.
음. 이렇게 보니까 현실과 삶과 전체 우주와 내가 다르지 않다로 지금 이해가 되거든요.
네네.
어, 맞나요?
네, 잘 이해하셨.
<laughs>
<laughs> 네, 맞아요.
현실 관련된 부분이 나왔으니까 조금 더 물어 여쭤보자면 시크릿과 관련돼서 오래전에 시크릿이라는 책이 나왔었고 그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해봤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
네.
어떻게 하는 것이 제대로 하는 부분인가? 시크릿이라는 부분은 정말로 되는 부분인가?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네. 그 사실 그 시크릿을 썼던 저자도 <laughs> 이번에 책을 다시 내면서 <laughs> 완전히 다른 이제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음,
우리, 우리가 얘기하는 마음 공부, 현존, 알아차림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시크릿이라는 게 굉장히 그 혹하죠.
음, 음,
환상적이잖아요. 내 마음대로 세상이 된다.
음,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
음,
그거는 뭐 무슨 말이냐면 에고가 신이다라는 말이에요.
음,
에고가 근데 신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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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에고가 신이 아니죠. 그러니까 될 수 없는 거예요. 에고가 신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어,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또 그런 긍정적인 사람들을 만나고, 어, 좋은 사, 그 좋은 일이 생길 확률은 높죠.
네. 음,
그러니까 마음도 편하고, 그럼 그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좋은 기회도 더 많이 생기고 그럴 수는 있지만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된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몇 날 몇 시에 내가 얼마를 번다. 어, 그런, 그렇게 해서 될 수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음,
그거는 에고가 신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에고는 신 아니에요.
음, 음,
현실이 신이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그 비슷하지만 다 아닌 거예요.
음, 음,
네. 비슷하지만 어, 그 사실은 진실은 아닌 거죠.
음, 음,
비슷하지만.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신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은 내 중심을 잡고 나를 닦는 거예요.
음,
나를. 그러니까 나를 닦아서 내가 이제 참나와 하나 돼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나를 이제 계속해서 닦고 있고, 어, 그게 이제 내가 할 일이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삶이 하실 일이에요.
음, 음,
그것까지 내가 관여를 하는 거는, 어, 내 권한 밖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구분을 하면, 네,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을 다 결정하고 내 마, 내 뜻대로 될 수 있다? 그거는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집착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집착을 할수록, 집착을 할수록 나는 괴로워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괴로운 걸 알면서 계속 하는 거는 할 수, 하면 안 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집착을 내려놓았을 때 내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오히려 더 좋은 것이 나에게, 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음.